국룰이죠. 자, 인코스로, 인코스 과연 인코스 여기 코너에서, 아! 자, 우리 서기관님, 서기관님, 하이님 지금 코스에서 인코스를 돌아가지고 지금 삼 등으로 올라왔어요.
대봉 유튜브.
이 이벤트는 이제 검은사막 공식 홈페이지에서 제가 신청을 해가지고 당첨이 돼가지고 진행하는 길드 이벤트입니다. 이제 길드 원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모아놓는다고 하니까 좀 이상하네. 여튼 이렇게 길드원분들이랑 같이 이제 이런 이벤트를 해가지고 검은 사막에서 상품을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일 등은 무려 프리미엄 의상 두 개 value 칠 일, 그 다음에 이 등은 일반 클래식이죠. 클래식 의상 두 개 value 칠 일, 그 다음에 삼 등이 클래식 의상 한 개 value 칠 일. 의상이 두 개, 두 개, 한 개예요. 그 다음에 이벤트 게임으로 최대 열 명까지 value 열 개. 그러니까 이제 칠 일짜리 열 명한테 이제 지원을 해준다. 굉장히 좀 빠방한 이벤트입니다. 만약에 일 등을 한다, 내가 일 등을 한다 그러면은 이십이억, 이십이억, 사십사억, 사십사억 버는 거예요. 크론석 약 이천 개 벌어가는 거예요. 일 등 하면 value 칠 일까지. 지금 저희 <laughs> 길드는 일단은 딱 단판 승부 개인전. 다른 길드 보니까는 아르샤의 창도 하고 야르도 하고 오엑스 퀴즈도 하고 이렇게 약간 좀 빡세게 하더라고. 근데 저희는 가장 간단하게 개인전으로 일 등부터 삼 등 바로 이 한 게임에서 추려낼 거고요. 바로 벨리아에서 하이델, 바나실까지 무엇을 한다? 그냥 뛰면은 심심하죠. 바로 피리를 불면서 경주를 한다. 이게 진짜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 피리를 이렇게 불 수가 있어. 이렇게 이렇게 불면서 미니게임을 하면서 걸어가는 요 피리 경주를 할 겁니다. 이제 많이 기다렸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경기 시작합니다. 준비해주세요. 자, 여기, 여기 코스가 갈림길이 있는데 이거는 상관없습니다. 어디로 가던지. 하지만 길로만 가주시면 됩니다. 제 생각엔 아랫길이 좀 빨랐어요. <laughs> 나 근데 나는 몰라. 어, 윗길이 더 빠를 수도 있는데 아랫길이 더 빨랐어. 여기 벨리아에서 하이델 갈 때 여기 양갈래 여기 갈림길이 있거든요. 근데 딱 봐도 이 아랫길이 빨라 보이지 않아? 이쪽 오른쪽. 자, 손에 피리 들어주시고 레디 삼, 이 <laughs> 일, 고! <laughs> 간다! 아직 몰라. 근데 누가 이길지 몰라 지금. 자, 지금 벌써부터 지금 중간중간에 틀려가지고 지금 벌써 지금 시작부터 지금 차이가 벌어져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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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몰라, 몰라. 지금 일 등으로 가던 사람들도 서로 캐릭터들한테 걸려가지고 이게 서로 캐릭터한테 걸릴 수 있어요. 이게 몰라요, 지금. 이 서로 막 캐릭터한테 막 걸려. 지금 제가 봤을 때 활장님은 한 번도 안 틀린 것 같아. 이게 저한, 이게 제 캐릭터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멀리서 보겠습니다. 아, 꼴등으로 달리던 흐흐님. 자, 지금 현재 선두는 활장님이 지금 선두고요. 자, 이게 서로 길막이 될 수가 있어요, 진짜. 자, 길드 지금 보좌관님 이 등으로 다시 올라왔어요. 아직까지도 일 등, 이 등은 괜찮은데 지금, 자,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이 등, 삼 등, 자, 잠깐만요. 자, 이 등, 삼 등 굉장히 치열합니다. 서로 캐릭터가 겹쳐가지고요. 이거 인코스 도는 것도 중요해요. 아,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삼 등 홍구리씨, 홍구리님 지금 실패해가지고 이 등과의 지금 격차가 크게 벌어졌죠. 이게 코너에서 따라잡을 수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땐 활장님 지금 한 번도 필이 안 틀렸습니다. 안 틀렸고 이대로 틀리지만 않으면 일 등 할 수 있어요. 하지만 틀리면은, 아! 이 등! 우리 보좌관 별랑쓰리님 방금 필이 틀려가지고 삼 등 지금 바짝 추격했죠 지금. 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이쪽으로 넘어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자, 드론 띄워가지고 드론으로 한번 공중에서 중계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일 등, 일 등 활장님, 이 등 별란쓰리님, 삼 등 홍구리님. 자, 지금 굉장히 어, 홍구리님 길 따라서, 홍구리님 삼 등 길 따라서 코스 이탈입니다.
길 따라서 가주세요. 길 따라서. 자, 길 따라서 가주세요. 아, 몽상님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과신님도, 과신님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잘하고 계십니다. 열심히 하고 계세요. 자, 우리 길 따라서 가야 돼요. 인코스까지는 제가 허용합니다. 인코스까지는 허용하는데 길 따라서 가야 돼요. 자, 그래도 우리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이 모습, 이 스포츠 정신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오! 자, 무슨 일이죠? 우리 활장님 한 번 틀리셨나요? 지금 일 등과의 이 등 격차가 바짝 좁혀졌어요. 압도적으로 지금 선두를 달리고 있던 우리 활장님. 자, 아, 말씀드리는 순간 삼 등으로 달리고 있던 홍구리씨 지금 실패를 해가지고 이게 삼 등 싸움이 될 수가 있겠, 있거든요. 자, 활장님은 아직도 한 번도 틀리지도 않고, 아니면 한 번 틀렸나요? 틀려가지고 이게 이 등과의 격차가 벌어졌나요? 지금 어떤 식으로 이 피리를 불고 있는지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현재 이분 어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아, 지금 열심히, 지금 열심히 피리를 불고 계세요. 지금, 지금 굉장히 바빠요. 저희 길드원인데 엄청난 집중력을 <laughs> 보여주면서 <laughs> 장난 아니에요. 지금 미쳤어요. 지금 잠시 멘트 한번 들어볼까요? 지금 어떤 멘트를 치고 있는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아무 말도 안 하고 지금 엄청 초집중해서. 과신님, 아, 이 아름다운 스포츠 정신. 과신님, 어차피 여기서 받을 수 있는 거는 일 등에서 삼 등까지이기 때문에 그래도 빨리 완주를 하셔야 다음 이벤트 경기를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지금 여기 지금 선두 그룹은 초집중이야. 그냥 무조건 이 오로지 이 피리 화면만 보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지금 아마 눈에 눈물이 고였을 수도 있어요. 자, 말씀드리는 순간 하이델 길머리 저곳을 지나면은 약 이제 저곳을 조금 지나고 하면은 중간 지점이에요. 자, 지금 선두 그룹은 지금 중간 지점을 지나가고 있고요. 아, 이 지금 벌써 포기! 포기한 사람 나왔어요. 지금. 지금 포기해가지고, 야, 저기 지금 포기했어, 저 사람. 자, 지금 한 명 벌써 <laughs> 경기를 포기한 사람이 발생했습니다. <laughs> 벌써 경기를 포기한 사람이 지금 생겼고요. 자, retire, retire라고 하죠. 전문용어로 retire. 벌써 첫 번째 retire가 발생했습니다. 자, 현재, 현재 순위 일 등 활장님, 이 등 별란쓰리, 삼 등 홍구리. 자, 삼 등 싸움, 삼 위 싸움 지금 치열해요. 저희 보좌관님 지금 이악 물고 하시는데요. 보좌관님 처음에 참여 안 하려고 하셨다가 지금 이악 물고 지금 인코스 돌고 있거든요. 지금 자, 인코스 아웃, 인, 아웃. 여기서도 이게 적용이 됩니다. 국룰이죠. 자, 인코스로, 인코스, 과연 인코스 여기 코너에서, 아! 자, 우리 서기관님, 서기관님, 하이님 지금 코스에서 인코스를 돌아가지고 지금 삼 등으로 올라왔어요. 지금 엄청나요. 자, retire 하신 분들은 바나실로 <laughs> 이동을 해가지고 확인을 해주시고요. 자, 지금 삼 등 싸움. 아, 말씀드리는 순간 우리 또 간달프님께서 방금 실책이 있었죠. 여기서 지금 살짝 거리가 또 벌어졌습니다. 이거 한 번 실수하면 거리 벌어져요. 하이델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벨리아에서 하이델, 우리가 이 거리를 굉장히 왔다 갔다 많이 하는 거리잖아요. 진짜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거리예요. 근데 이렇게 또 걸어보면은 먼 거리입니다. 우리가 맨날 말로 그냥 슝슝 날아다녀서 그렇지 이게 거리상 이렇게 가, 걸어보면은 진짜 먼 거리예요. 아, 지금 삼 등 싸움 진짜 치열해요. 이거, 이거 지금 캐릭터 비비기 들어가나요? 캐릭터 비비기 지금 비비기 싸움에서 몸싸움이라고 하죠. 몸싸움에서 지금 하이님이 살짝 밀리는 것 같아요. 지금 하이님 약간 살짝 몸싸움에서 밀리는 것 같고, 삼 등으로 달리고 있었던 우리 또 홍구리님은 아쉽게 지금 코너 싸움에서 밀려가지고 지금 사 등으로 떨어졌지만은, 만약에 저 두 분이 몸싸움을 해가지고 서로 실책을 하면은 지금 달릴 수 있죠. 괜찮아요. 아, 그래도 아, 또 포기하지 않고 뒤에서 끝까지 달리고 계시는 분들 너무 아름답습니다. 우리 보좌관님, 검은사막 구 년 하신 우리 보좌관님 역시 피리 짬밥 어디 안 가죠. 자, 삼 등 싸움이 제일 치열, 치열합니다 지금. 자, 그러면은 제가 또 다시 드론을 띄워가지고 공중 그 중계를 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드론, 드론 나와주세요. 자, 현재 일 등 활장님, 이 등 별란스리님, 삼 등, 아, 삼 등! 삼 등의 순위가 바뀌었어요. 삼 등 간달프님, 지금 삼 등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자, 이제 곧 있으면은 하이델에 도착을 합니다. 여전히 선두 그룹은 활장님과 별란스리님이고요.
어, 코스, 코스. 코스 있다, 코스 있다. 아, 일 등, 일 등으로 달리고 계시던 활장님 지금, 아, 큰 실수를 하셨어요. 큰 실수를 하셨어. 지금 코스 이탈이 나와가지고 지금, 아, 이 코스 이탈, 코스로 바로 돌아와야 돼요. 이거 돌아와야 돼요, 코스로. 자, 이러면은, 이러면 순위가 바뀌어요. <laughs> 일 등, 일 등, 이 등, 순위가 바뀌었어요. 아, 이 코스 이탈 이거, 이거 조심해야 되거든요. 이게, 이게, 이게 인코스, 인코스. 자, 이 정도, 이 정도 인코스는 뭐 이해할 수 있어요. 이 정도 인은. 왜냐면은 이, 이거 가지고 순위가 바뀌진 않기 때문에. 아, 이게 활장님이 큰 그 실수가 하나 나왔어요. 실수가 나와가지고 이게 피리가 이제 가끔 회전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회전이 안 될 때는 바로 끊고 다시 시작해야 돼. 네, 안 된다고 쭉 가면 안 돼. 아, 그래가지고 지금 순위가 바뀌었죠. 자, 코스로 가야 됩니다. 자, 코스로 가야 돼요. 지금 최대한 인코스로 지금 돌고 있긴 합니다. 인코스로 지금 돌고 있죠. 일 등과 이 등. 야, 이렇게 이게 일 등이 바뀔 수도 있네. 자, 골인 지점에 푸딩 깃발이 있습니다. 자, 일 등 보이고 있죠? 자, 일 등 보이고 있습니다. 깃발. 자, 과연 체커는, 체커의 주인공은? 어, 마차 조심하세요. 마차 조심하세요. 자, 다른 사람 조심하고. 자, 과연? 어, 여기서, 잠깐만, 여기서 실책이 일어났어요. 실책. 어, 여기서 또 실책이? 과연? 잠깐만, 순위 바뀌나요? 순위 바뀌나요? 순위, 순위, 여기, 여기, 여기. 깃발 쪽으로. 아!
자, 이렇게 <laughs> 삼 등까지. 아, 진짜 좀 치열했다. 진짜 치열했어요. <laughs> 의병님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 주자 북부 경비 캠프 어디 계시지? 아, 과신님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러니까 한 번의 실수가. 아, 근데 마지막에 또 그 활장님이 일 등으로 들어올 뻔했어. 왜냐면은 깃발을 찍어야 되는데, 깃발로 딱 가야 되는데, 그 별란스리님이 깃발을 그거 이거 집중하느라 위에 글을 못 봐가지고 깃발로 못 가가 못 가서, 아유, 이거, 아, 이게 길이 미끄러워가지고 이게 길로 가야 돼요. 이게 뭔가 장애물이 있으면은 그 오브젝트에 걸릴 수가 있어. 걷는 게. 손가락 쥐난 것 같대. <laughs> 다들 길막, 길막. 지금, 지금, 지금 과신님, 과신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리고 계십니다. 아! 아, 아, 마지막 주자가 여기 있었네. 저기요, 백진님. 아, 저기, 백진, 백진님, 맨 뒤에서 뭐 하세요? <laughs> 아니, 지금 혹시 금수랑인가요, 캐릭터? 야, 그래도 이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이, 이 아름다움. 야, 나도, 나도 피리 한번 같이 불고 가자. 가자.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길드원과 같이 피리를 불어주는 길마입니다. 가자! 가자, 길드원! 이게, 이게 쉽지가 않아. 어, 나 멈췄어. 왜 멈췄어? 아, 이게, 이게 몸싸움. 이게, 아, 이게 누가, 이거 자꾸 이거 길을 막으면은 이게, 어? 이게 앞으로 못 가는구나. 막지 마. 근데 몸싸움에서 순위가 많이 바뀌었어, 진짜. 몸싸움에서. 야, 꼬린. 자, 이렇게 마지막 주자까지 들어왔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들어왔어요. 피리 경주 결과 일 등.
힌트 공개합니다. 힌트 공개할게요. 자, 힌트 공개했습니다. <laughs> 장난하냐라니! 자, 추가 힌트. <laughs> 자, 추가 힌트 공개! 많이 공개했다, 이 정도면은. 이, 이 뭔가 벽이잖아. 이 벽이니까는 이 벽 색깔을 찾아야 하겠죠? 아, 씨, 아무도 안 지나간다고? <laughs> 이 장복 입은 사람이 막 돌아다닌대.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저 하이델 삼이에요. <laughs> 지붕 위에 사람들이 있대. 아, 잠깐만. 나 엘, 나 엘비아이였네. 아, 욕하지. 죄송, 큰일 났다. 욕, 길드 욕 올라간다. 자, 그 자리 그대로 있을게. 아니, 그 자리 그대로 있을게. 아, 자, 아, 그럼 다시 할까? 자, <laughs> 죄송합니다. 아, 엘비아이였네. 아, 이거 논란 있겠다. 너 이거. <laughs> 아, 나 엘비아이였네. <laughs> 여러분들 재밌죠? 즐겁죠? 자, 화면 공개하겠습니다. 공개! 자, 힌트는 여기 제 방송 화면. 이번엔 진짜 엘비 아니에요. 어, 이젠 지나가는 사람 보인다. 이젠 지나가는 사람이 보여.
A few moments later.
나를 찾다가 지식을 두 개 먹었대.
어! 어! 숨어 숨어! 어, 누구 왔어? 누구 왔어? 누구 왔어? 누구 왔어? <laughs> 어, 아, 일단 찾았어요. 자, 일단 찾았어요. 진짜. 자, 이제 한 명 찾았기 때문에 조금 더 힌트를, 자, 힌트를 조금 더 드렸습니다. 어디, 어디 안에 지금 들어가 있죠? 여기 어딘지 알 것 같다고? <laughs> 이 칼페온이 진짜, 진짜 잘 만들었어. 이런 거 보면은 대단한 도시야 여기는. 오, 근처에 누구 있는데? 여기가 진짜 여기 어딜까? 아, 결정적인 힌트 줘야겠다. 최종 힌트, 물 근처. 왜냐면 이게 너무 지체되면은 사람들이 지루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제 물 근처로 오이, 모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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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 한 명 찾았다, 찾았다, 찾았어. 아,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지금 다들 물 근처를 막 찾고 있어. 어! 아니, 잠깐만. 보좌, 보좌관님은 선물을 이미 받았잖아. 아니, 선물, 아니. 아니, 활장님도 아까 피리 입상했잖아. 아! <laughs> 아, 이렇게 미스틱님까지 끝이 났습니다. 자, 어디였냐면 여기였습니다. 자, 이렇게고요. 자, 최종 순위를 이제 적을게요. 순위는 아니에요. 이거는 선착순위라서. 자, 이렇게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도 되게 오래 걸렸네요, 이 이벤트가. 자, 일단 피리경주. 피리경주는 이제 저희 길드에서 일 등이 별란쓰리님, 이 등 활장님, 삼 등 미스란디르. 이제 저희가 간달프님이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삼 등 이벤트 경기 value 칠 일. 투시님, 흐흐님, 백진님, 오네트님, 라미님, 오도어님, 자바치님, 과시님, 홍구리님, 미스팅님까지 해서 이렇게 열 분. 그리고 이제 못 찾은 명단은 이렇게. 되게 힘드네요. <laughs> 길드 이벤트 이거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